고객의 행복을 중개합니다. 안녕하세요. 바른공인중개사 사무소 대표 이지호입니다. 부산 물류 창고업 시작하려는 사장님들 주목해주세요. 이런 창고 찾고 계셨죠? 부산 강서구 대저동에 위치한 넓은 마당의 임대 창고를 소개합니다. 총 대지 육백 평의 넉넉한 공간으로 구십칠 평, 칠십육 평 두 개의 창고동이 있어 효율적인 물류 관리가 가능합니다. 인근 산업단지와의 연계성도 뛰어나 물류 거점으로서 최고의 입지를 자랑합니다. 넓은 마당 덕분에 대형 차량도 상하차 작업이 정말 편리해요. 안내를 원하신다면 언제든 편하게 연락주세요. 사장님의 성공적인 비즈니스를 위해 바른 공인중개사 사무소가 함께 하겠습니다. 공장 창고는 바른 공인중개사 사무소, 바르게, 빠르게, 완벽하게.